근데 난 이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달리기만 해서 언제까지 될 거냐 생각했어.
그래 나는 꺼방이 그 말하라고 이것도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원범이가 승현이 뛰는 걸 봐야 돼. 승현이 존나 잘해.
아니야, 지금.
아, 백승현 요즘 체력 런닝하고. 아니, 존나 축구를 그냥 잘하더라.
승현이 그 보람이 아니야?
아니.
보람.
하나 그래. 보람이 존나 잘하더라.
승헌이 아니라 승현이지. 아니야. 보람이 아니야?
바로 현민이 줘.
보람이 때도 관악 때도 존나 잘하고. 아이고.
두 번 나왔구나.
잘할게.
운동이네, 운동.
아, 운동 맞아. 운동에서 존나 잘했어.
맞아, 운동이네.
운동에서 날아다녔어.
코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정석이야 승현이.
야, 너가 원수야.
아, 이 새끼 존나 백패스 존나 버려.
아니 그게 아니고 백패스가 문제가 아니고 왜 이렇게 패스를 나사 빠지게 해?
아니, 바지 껴놓고
뭐야 그게?
아, 근데 오늘 공격할 땐 잘하던데. 그리고 오늘 컨디션 좋던데.
아니 공격 원래 잘하지.
아니, 왜냐면 저기 지환이가 본인의 이제 템포를 완전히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죽여야 되는데 그 죽이는 템포랑
아니 그게 아니고 백패스를 존나 설렁설렁 그냥 말도 안 되게 줘. 메시.
골을 너무 오늘 진짜 맥없이 먹혔어. 내가 키퍼했잖아. 그냥 뭐 좀 하다가 그냥 먹혀 씨발.
아니 먹힌 것도 먹힌 건데 우리가 볼 센스가 보통 평소 때 들어가는 게 안전한 것도 많았어.
아니 근데 왜냐면 우리가 수비할 때 보통 중간에서 그냥 우리가 발을 안 뻗어.
그니까요.
우리가 발을 계속 빼주니까.
저쪽에 들어와 계속 패스하면서.
아니, 우리도 되게 압박이 많이 없었고 상대도 압박 많이 없었어.
그러니까 아니 내가 키퍼할 때 처음에 한 15분 반 쿼터 했거든? 나 공 한 번도 못 만졌어. 그러다가 마지막 10분에 그냥 두 번 먹힌 거지.
아, 그게 그것 때문이야. 공격을 확 가다가 적당히 조율도 해야 되는데 나중에 체력도 없어서.
아, 그러니까 체력 빠진 게 보이는데 아무도 교체를 안 해.
내가 10분 하다가 내가 그래서 나왔잖아.
아니 근데 교체할 사람이 없어서
아, 여기 저번에 우리 했던 팀이네. TNS.
아 그러네.
우리 한 번 이기고 한 번 졌어.
근데
우리랑 하면 재밌겠다.
그래서 생각했죠.
나
이거
아니
버리고.
이거 드시는 거 남아 있는 거 없어요 이제?
난 다 먹긴 했는데 저거 내 건데.
그럼 나머지 버리면 될 것 같아요.
형 가보겠습니다.
예, 바이바이.
빨리 나와.
어, 가.
형 들어가세요. 어, 아니 아니구나.
실수로 줌 눌리다가 동영상 꺼먹었어요. <laughs>
아, 새 거예요? 아, 그럼 그거 제가 먹을게요.
저거 먹어.
니 어디로 가는데?
근데 일단 6월달에 못 나온다니까.
잘해줬어야지, 그치?
옛날에 존나 못했을 때.
예.
쪼름 하나에서 까먹는 거라고.
근데 힘들어가지고.
받아. 태구 올라가, 쭉 올라가, 태구 쭉 올라가.
어, 나이스 트래핑.
태구가 톱이지?
아니요? 아닐걸요? 정한이가 톱 같은데? 아닌가?
정태구 톱이야.
아, 그래?
책임제를 하든가 해야지.
아, 그니까 이거 괜히 사왔다, 씨발. 사왔는데.
거의 우리 해리태구네, 해리태구.
그러니까 약간 좀 어시 위주로 하는 거를 원하는 거 아니에요? 태구 형은?
아, 경기력은 좋았는데.
형 오늘 PSG 우승 기념으로
다행이다.
존나 잘 막던데?
나중에 빅백이 이쪽으로 공격 많이 오다가 나중에 이쪽 안 되니까
아니 힘들게 뛰었어 보니까.
태구!
안 뚫리니까 덕분에 막판 털었지.
아, 근데 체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뒤봐, 뒤봐, 뒤로 가, 뒤로 가! 쭉 빼! 간다, 간다, 진수.
뭐야?
그니까 이 새끼는 맨날 오면은 옆에서 알코올 숨바꼭질 냄새나.
전환해봐, 전환! 아이고. 쭉 내려, 내려, 진수가 내려!
없어요?
정환이 올라! 하준이 내려.
근데 그만큼
오케이, 오케이. 전환, 전환. 가지마, 가지마.
저희는 진짜 이기는 거 져서 좀 짜증나는데.
이번 주에는 근데
태구 올라가!
아, 그쵸.
좋아.
아, 오늘 우리 골키 존나 좋은 거 많았는데.
다시 쭉 빼자. 천천히 뒤로 빼자, 뒤로 빼자. 오, good, good, good. Good! 오, 터치 보소?
근데 형 저거 오른발로
아,
와! 어이!
양발이에요.
아니, 정태구. 슛.
나이스.
예! 정태구! 아니, 왜 저기서 전야를 쓰시는 거야?
야, 일단 투표 올릴게.
Good, good!
아니 나는
태구 good!
들어갈까?
내려오지 마!
어디 물 가져갈 수 있겠냐?
도영아, 나 여기 한결이랑 같이 가.
근데 이게 원래 자기 포지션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게 축구를 너도 그렇지만 너무, 아니, 축구 공부를 안 한다니까?
위치 잡기가 습관이에요, 습관. 에? <laughs>
그러니까 원래 원톱은 어떻게 서야 되는구나 이런 게 있어야 돼. 자기 포지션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야생.
넌 그리고 넌 윙 나는 얘 약간 감각,
<laughs> 예, 짐승 같은 <laughs> 예, 육감.
본능, 식스센스.
<laughs> 근데 이게 공부를 해도 어려워요.
아니, 그래도 좀 그 아쉬워. 너 하는 거 보면 피지컬은 다 되는데 너무.
나이스 패스. 저도 옛날에 막 책 같은 거 되게 많이 읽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너 그런 거 애니도 어?
근데
보는 거 좋아하잖아. 분석 그런 거.
<laughs> 축구 애니 뭐라고요? 하나. 나이스.
오이 뭐야 이거. 재원이가 잘했다. 재원 나이스! 오늘 아다리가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요. 초반이라서 근데 또 후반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응. 운이 좋아, 운이 좋아.
아, 지금까지는
근데 상대편에 약간 완전 흑인이 계시던데?
어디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인데 운동선수가 저기 왼쪽 풀백 보여?
아, 구릿빛.
구릿빛 수준이 아니야. 저 정도면은 그 약간 해양구조대에서 일하시는 분 같아.
어디요? 어디?
왼쪽 풀백 상대.
아, 오, 오, 그러네요?
완전 검정색이야. 왜 한국말 하시거든? 어이.
아이고.
허리? 허리? 오. 어이.
어, 빠르다.
어이. 어이. <laughs> 잘해, 잘해. 야, 쭉 내려, 쭉 내려! 현빈 쭉 내려! 공 받자마자 윙백 갔었어야 돼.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 cutback!
클리어.
너 지금 화성이랑 역삼 사이에 있긴 하잖아. 뭐야? 좋네.
파이낸스 타워에 아, 지금 점심 아, 진짜 대단하다. 아는 형도 지금 종각 쪽에서 하나 자기가 내고 칼국수 하고 약간 점심이잖아. 칼국수가 안 되면 가격도 싼데 여기 근데 강남
네, 좀 괜찮아요.
많이 가겠어 사람들. 거기 누가 넣었어?
태호 형.
오이! 성태구!
여기는 제가 원래는 괜찮았어요. 여기도 제가 저번 주에 열어가지고
그 주말엔 좀 힘이 없거든. 어디? 그리고 오히려 아까 저녁에 좀 많이 올리고 쉬던데 그런 사람들.
맞아, 맞아. 쉬는 거 있고.
나는 그 점심 거기 가서 지하 같은 데 식당 바에 한번 쭉 나오면 식당 사람들 모여있고 그래서 점심하고 저녁에 무조건 오히려 저녁에 수잡으로 그런 거 이자카 같은 거 하고. 태구 좋은데? 오늘 왜 이래?
아우.
오늘 잘하는데?
그러니까요.
오늘 좀 다른데?
왜 이렇게 잘하지 오늘?
얼마나 되는 거야?
2년 정도.
멋있다.
서울 어린이대공원을 찾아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샐러드 팩이 있으면 더 좋겠어.
우리 공원 이용 시 시설용품을 태우는 등 화재 사건 사고 발생의 원인이 되는 행위를 일절 금해 주시기 바라며 또한 음수대에서 발을 씻는 행위도 금해주시고 러닝 하시는 분들은 선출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요즘 자취하는데 샐러드 먹어야 되는데. 재영이 지난주에 퇴사했다는데.
다시 한번 공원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공원 이용 시 시설용품을 태우는 등 화재 사건 사고 발생의 원인이 되는 행위를 일절 금해 주시기 바라며 또한 음수대에서 발을 씻는 행위도 금해주시고 러닝 하시는 분들은 선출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재영이가 약간 근데 형사가 잘 안 어울리는 성격이긴 해. 재영이. 아, 오늘 잘하는데 다들 패스도 좋고.
감사합니다.
뒤봐, 뒤 봐. 템포 조절해. 뒤봐, 뒤봐. 뒤로 쭉 빼도 될 것 같아. 너무 많아. Good. 그래, 그 뒤에서 사람들 볼 좀 만져. <laughs> 민영아, 우리 골 많이 났으니까 뒤에서 볼 좀 만지게 해줘. 앞으로 안 봐도 돼. 아니 뒤 봐. 왜 이렇게 급해? 쭉 가, 쭉 가, 쭉 가. 뒤에서 공 만져, 뒤에서 공 만져.
나이스 민영.
에이, 뭐야 저거. 또 피파 패스. 하준아 바짝! 세게 붙여, 세게 붙여! Good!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잘 붙였어. 아니 우리랑 실력 크게 차이가 없는데 왜 아다리인가 진짜 다?
응.
에이? 아닌가? 원투하지. 아니 저거 좀 발라다. 슛! 마무리해봐! 아이 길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바로 리스 제임스 스페셜 영상 시청.
형, 저 스쿼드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시간이 다음 왼쪽 윙, 그 다음 오른쪽 윙, 그 다음 4쿼터는 왼쪽 윙인데, 아니 너 4쿼터는 어이? 뭐지? 4쿼터 왼쪽 윙인데 교체하고서 아니 뭐 이상해. 그러니까 4쿼터 왼쪽 윙이고 3쿼터는 중미로 들어가네. 그러니까 누가 교체 중간에 계속 뛰는 건데 처음부터 계속 뛰는데 교체 한번 타고 나서 너 중미로.
중간에? 그러면 오른쪽 한번 오른쪽 왼쪽 중미 4쿼터가 왼쪽. 헷갈리네.
아이.
오른쪽 먼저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
아니 2쿼터는 왼쪽이라고 일단 애초에 그냥 풀로 2쿼터는 왼쪽이고 그 다음에는 3쿼터는 오른쪽 하다가 중앙으로.
네? 아, 3쿼터가 오른쪽에서 중미, 4쿼터가 왼쪽 윙 하다가
아니 4쿼터는 중간에 이제 들어가서 왼쪽 윙.
아 들어가서 왼쪽 윙. 아씨 헷갈려. 왼쪽 오른쪽 왼쪽. 오케이 일단.
정환이 뛰어 올라가야지. 방금 같은 경우엔 딱 그 현빈이가 안으로 좁혔죠.
네.
그럼 정환이가 주고 왼쪽 윙으로 뛰었으면 됐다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중미였잖아.
네.
내줬지. 근데 가만히 있었지.
네.
근데 현빈이는 가운데로 이미 팠지.
아. 네.
근데 하준이가 뛰든가 정환이가 뛰든가 했어야 된다고 윙으로. 공간이 남았잖아 현빈이 자리에.
아.
그래서 내가 맨날 너한테 안쪽으로 좁히라는 이유는
아이고 패스해서.
나는 뛸 수 있으니까 너가 계속 안으로 좁히면 내가 윙으로 뛰겠다 이런 거고.
아, 알겠습니다.
태구 올라가. 더 바짝. 태구 바짝 올라가 봐. 태구 바짝 올라가 봐. 우리 뒤 봐봐. 뒤 봐봐. 뒤 봐봐. 전환 준호. 아이 슛! 슛! 아이 어이.
오!
<laughs> 어이, 재원! 어이, 오늘 잠 잘 자겠네.
제대로 찍혔나?
어, 에이?
<laughs> 죄송합니다.
저 새끼 오늘 리딸 존나 치는 거 아니야? 어, 오늘 이렇게 골도 이렇게 잘 가른 적이 없는데, 그치?
그니까요.
슈팅도.
순전히 운이 좋은 건가? 근데 상대팀은 전부 투입.
백차가 없지. 봐봐, 지금 상대팀 상대팀이 잘 안 되는 거. 미들이 아예 없음.
터치도 안 되는 것 같아.
응?
터치나 패스 이런 거.
뭐, 그거는 뭐 당연한 건데.
근데 여기
우리가 오늘 잘 돼, 터치랑 패스가.
저희 처음 하는 상대인가요?
슛! 슛!
처음 붙는 상대요?
민수 뒤봐! 아이고.
네?
현빈이가 오늘, 태구 오늘 저게 좋은데? 상대 압박이 좀 애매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이, 뭐야? 오늘?
근데 제가 보기에 그거예요. 압박이 안 없어가지고.
어, 압박이 약간 바짝 들어와도 뭔가 효율적이가 없는 상대가. 내려. 우리가 한 발짝씩 더 뛴다. 줘, 주고 여유 잡아. 주고 여유 잡아. 여유 잡아. 잡아. 쭉 뒤봐. 뒤보자. 우리 볼 하자. <laughs> 응. 하준아, 뒤 봐도 될 것 같아. 저거 좋아. 저런 것도 씨발 템포 딱.
커피 제 거 있어요 저기.
어? 우리 있어 커피?
네. 위에서 두 번째인가?